제가 청년 때 겪었던 일화입니다. 저는 신앙생활을 대학생을 시작하면서 했기 때문에 저에게는 교회라는 장소가 매일 새롭고 매일 짜릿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잊혀지지 않는 참신한 표현들이 있었는데요. 우리 남서울교회가 지금 수련회를 진행 중인 것처럼 그날도 수련회 날이었고 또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코스타라는 유학생 수련회를 마치고 이제 돌아오는 차를 같은 교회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착석했을 때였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그 버스 안에는 지금 막 끝난 그 수련회가 끝난 특유의 은혜의 충만함 그리고 감사함 그런 것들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모두가 천사 같은 얼굴, 그 어떤 갈등과 어려움도 없는 소위 말하는 은혜로운 표정이었습니다. 그렇게 버스에 타자마자 제 옆자리에 앉은 제 동갑인 친구가 갑자기 전화를 받더니 그 은혜로웠던 표정이 점점 굳어져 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 것 같았어요. 저도 동생이 있으니까 어떤 상황인지 대충 예상이 갔습니다. 처음에는 이 형제도 은혜를 받았으니까 부드럽게 얘기하다가 나중에는 조금 얼굴이 붉어지고 이제 이후에는 목에 이제 핏대가 서더니 사실 육두 문자만 안 썼지 거의 그에 준하는 표현과 음성의 높낮이로 동생에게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렇게 끊게 되었습니다. 참 묘했습니다. 지금 막 수련회가 끝났는데 그걸 보시던 뒤에 있던 한 형님이 그 친구의 어깨를 이렇게 치면서 아유, 은혜 떨어지게, 은혜 떨어지게 뭐 하는 거야, 그냥 참아 라고 하셨는데 저는 그때 그 은혜가 떨어진다라는 그 표현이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고 가슴 깊게 남겨져 있습니다. 은혜란 떨어지는 것인가? 과연 그리고 이런 모습이 은혜를 떨어뜨릴 수 있는 건가? 사실 바로 이 내용을 깊게 다룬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실 성경을 깊게 알지 못하시는 분들이라도 잘 알 수 있을 만큼 유명한 구절입니다. 우리는 대개 이 달란트 비유를 해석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 또는 재능을 잘 발전시키고 활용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알찬 신앙생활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받아들입니다. 이 내용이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잘 자리 잡았는지, 우리는 보통 재능 있는 사람에게는 당신은 그쪽으로 참 달란트가 있군요 라고 말할 정도로 익숙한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 역시 이 말씀을 처음 만났을 때 같은 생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이 믿는 자의 재능과 어떤 연단에 대한 말씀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의아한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또라는 말씀으로 시작되는데요. 14절에 또라고 시작이 됩니다. 이는 바로 전의 말씀과 이어지는 그 맥락을 같이 하는 표현이라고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전 말씀이 무엇이었냐? 바로 천국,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한 설명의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재산과 그리고 은사, 지식, 상황마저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주어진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일이 신자로서 건강하고 바르다고 그렇게 믿습니다. 물론 그것이 맞습니다만 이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라고만 하기에 이 생각이, 이런 우리가 열심히 살자라는 이 내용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내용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맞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만약 달란트가 우리의 재능을 말하는 것이라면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25장의 달란트 비유 전체가 왜곡되는 현상을 낳습니다. 우리 함께 15절을 봉독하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여기 나오는 주인은 종들을 그 재능대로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줍니다. 만약에 달란트가 재능이나 은사를 뜻한다면 그 재능과 은사에 맞게 또 재능과 은사를 주는 이상한 내용이 됩니다. 동의어 반복이라는 표현이 익숙하시리라 믿습니다. 같은 말이 두 번 나올 뿐입니다. 정리하자면 달란트 비유는 사실 재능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 나라, 우리가 이미 받았고 또 받는 중이며 받을 것이라 약속된 구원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 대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 주인이 어느 날 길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길을 떠나면서 종들에게 그 재능대로 각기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줍니다. 그리고는 별 말 없이 길을 떠나는데 5달란트 받은 종은 받은 그 즉시 나가서 장사를 시작해서 5달란트를 또 더 불려옵니다. 10달란트가 되었죠. 2달란트 받은 사람도 똑같이 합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모습은 앞에 두 사람과는 좀 다른데요. 한 달란트를 땅에다 두고 묻어버리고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둡니다. 나중에 이 주인이 돌아와서 종들과 함께 돈을 결산하는데 5달란트 받은 종은 10달란트, 2달란트 받은 종은 정확하게 또 4달란트가 되었고 2달란트 받은 종은, 1달란트 받은 종은 1달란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종과 두 번째 종에게 이 주인은 똑같이 칭찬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이후에는 내가 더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리다. 이렇게 이런 말씀으로 첫 번째 종과 두 번째 종을 칭찬합니다. 그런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과의 대화는 좀 독특합니다. 게으르고 악한 종이라고 평가받은 이 마지막 종은 오히려 주인을 평가를 합니다. 24절 이하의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러니까 이런 말입니다. 주인이시여, 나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압니다. 당신은 불로소득하는 것, 일하지 않고 돈을 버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두려워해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가두었습니다. 보세요, 보십시오. 당신의 것을 다시 찾았습니다. 추측하기로 이 주인 종이 두려워했던 것은 주인을 두려워했다기보다는 불로소득하는 사람이 원금을 잃어버리면 얼마나 더 화를 내겠습니까? 그래서 이 원금이라도 잘 제가 챙겼습니다. 저 앞에 두 사람 같이 나가서 장사하면 잃어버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라는 생각을 이 마지막 종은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 주인은 화가 납니다. 말이 안 됩니다. 사실 만약에 불로소득하는 주인이라고 생각했다면 은행에 가서 맡긴 다음에 받으면 될 것입니다. 이자를. 그래서 주인은 분노합니다. 내가 스스로 벌지 않은 재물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다. 그렇다면 너는 왜 은행에 맡기지도 않았느냐? 왜 치리하는 자에게 맡기지 않았느냐? 너는 악할 뿐만 아니라 게으른 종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선 그 한 달란트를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고 명합니다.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은 5달란트, 어떤 사람은 2달란트 받았는데 하나 받은 사람은 좀 억울해서 그럴 수 있지 않느냐라고요. 우리가 종종 오해하는 것이 한 달란트의 무게는 구약 시대 때는 34kg, 바벨론 포로기 때는 60kg, 이 신약 때는 20kg가 좀 넘는 무게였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이렇게 금 한 돈 무게를 찾아봤는데 계산해 보니까 17억이 좀 넘는 금액이었습니다.
결코 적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주인의 의도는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돈을 불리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이 주인의 말대로 치리하는 자에게 맡겼다가 받으면 될 일일 겁니다. 그런데 돈이 불리는 게 목적이 아닌 것 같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두 종에게 했던 말, 칭찬을 하면서 자기의 속마음을 내보였던 그 말을 통해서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21절과 23절은 같은 말씀을 적고 있는데요. 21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21절의 말씀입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다시 말해 주인의 목적은 돈이 불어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종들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고, 또 주인의 목적은 이 종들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조건과 대가 없이 그러지는 않고 이 목적을 위해 종들이 해야 될 것이 있는데 바로 충성하는 일이었습니다. 대체 앞에 두 종은 무엇에 충성한 것일까요? 왜냐하면 이 주인은 나갈 때 아무런 명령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종들이 달란트를 받자마자 뛰쳐나가는 일은 어찌 보면 충성이 아니라 독단으로 보아야 할 정도로 좀 무모한 일이었습니다. 무엇에 충성한 걸까요? 그리고 왜 착하다라고 한 걸까요? 바로 15절 초반에 재능대로 주셨다라는 말에 실마리가 있습니다. 주인이 각 종에게 아무렇게나 달란트를 준 것이 아니라 왜 재능대로, 다시 말해 그 형편에 가장 알맞게 준 이유, 만약 종이 자신의 안목을 믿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안목을 믿고 움직인다면 이 달란트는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불어날 것입니다. 이로써 나의 안목이 맞았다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안목이 맞았다는 것이 드러날 것이고, 이것은 주인에게 충성되는 일이 맞습니다. 장사는 무엇인가요? 장사는 많이 벌 수도 있지만 크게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것이 장사입니다. 소위 우리는 사업이라고도 하죠. 얻을 수도 있지만 잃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 종은 무엇인가요? 출신이 천하고 배우기가 어렵고 수동적인 사람들입니다. 종된 나의 신분에 종된 나의 시선을 내려놓고 내 주인의 안목을 믿고 내가 받은 달란트를 잃어버릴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 상황에 뛰어드는 것, 이것이 바로 주인이 원하는 충성이었습니다. 주인의 안목을 믿는 것, 나에게 주신 구원, 나에게 구원을 주신 분을 믿는 것. 가장 좋은 환경과 나에게 가장 알맞는 환경을 주셨다라는 것을 믿는 것. 내가 받은 은혜를 떨어뜨릴 것 같아 보이나 사실 그런 것이 아니라 더욱 풍성하게 누리는, 내가 받은 은혜가, 내가 받은 구원이 더 깊어지고 풍성케 되는 자리라는 것, 그것을 믿는 것이, 이것이 우리 주인이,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충성이었습니다. 우리가 언제 내가 받은 구원, 내가 받은 은혜를 잃어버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할까요? 담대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가정 아닙니다. 우리가 가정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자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 배우자가 왜 다 거기서 거기인 건 알겠지만은 왜 내 가족만 그럴까라는 이야기를 말할 순 없지만 얼마 전에 여성 이제 성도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하하호호 웃으면서 결국에는 그 뒷면에는 가족을 향한 사랑이 이렇게 있었는데, 사실 우리는 가족을 많이 사랑하면서도 가장 많이 불평 불만을 쏟아내는 것이 우리 가정일 때가 많습니다. 가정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애들은 다 그렇다는데 우리 애들은 왜 이럴까? 내가 신앙생활하는 교회니까 나의 이 주 안에 가족된 이 한 교회가 다른 교회는 이럴 텐데 우리 교회는 왜 이럴까? 그리고 왜 우리 교회는 내가 봤을 때 이런 부족한 점이 있을까? 라고 생각하는 만큼 우리는 자주 내가 사랑하는 공동체, 내가 사랑해야 할 대상에게 무례하고 나의 의를 드러낼 때가 많습니다. 소위 말해서 이런 많은 고민들이 악해 보이고 그다지 선해 보이지 않는 고민들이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를 떨어뜨리는 것 같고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큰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것 같아 보일 때가 많습니다. 특히나 싸울 때 더 그렇습니다. 참된 신자가 된 후에 우리는 종종 갈등을 겪는 상황에서 그래도 내가 크리스찬이니까 먼저 사과하자라는 마음으로 사과를 하게 됩니다. 당연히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마 다 경험해 보았습니다. 이를 악물고 내 분노와 억울함을 꾹 내려놓고 사과를 하면은 상대방이 받아줄까요? 용서해 줄까요? 보통 그렇지 않고 이제 이 예수쟁이가 가식을 부리기 시작하는구나 라고 이런 비난과 조롱이 돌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렇게 알게 됩니다. 아, 나는 용서할 수가 없구나. 아, 나는 나는 한 사람도 인내할 수가 없구나. 나는 용서한 것이 아니라 그저 가식을 부린 것에 불과하구나. 나는 그저 위선 부릴 실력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라는 하나님의 진리가 드러나고 내가 죄인임이 고백되는 그 자리에서 비로소 우리가 받은 구원의 깊이가 깊어지고 넓어지고 풍성해집니다. 이로써 우리가 받은 은혜가, 그 용서가 얼마나 큰 것인지 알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이 얼마나 한량없는 것인지 조금씩 묵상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약에 갈등이 있는 이 자리를 피하게 된다면 사람과 엮이는 일이 피곤한 것임을 우리가 알아서 그저 뜨뜻미지근한 신앙생활을 계속한다면, 잠시의 분노와 억울함을 견딜 수 없어서 도망간다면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누릴 수 없습니다. 나의 안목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놀라운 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 내가 보기에는 형편없는 이 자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준 가장 알맞고 선한 자리임을 신뢰하며 힘껏 살아갈 때 우리는 놀라운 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 싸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싸운 후 부끄러움을 감내하며 그 자리를 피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반드시 용서나 합의나 인내로서 갈 수밖에 없는 그렇게 하나님이 이끄시는 상황을 경험하게 됩니다. 억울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너무나도 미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관계를 끊지 않고 그 자리를 견뎌낸다면 우리는 생생히 살아있는 내 자기 의를 발견하고 더 새롭게, 더 하나님께 진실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충성입니다. 내가 주님의 이름을 위해 큰 일을 하겠습니다. 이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하지 못하는 큰 기술과 아니면은 많이 준비된 많은 것들이 필요한 그런 것들을 하겠습니다 라는 것이 충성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충성은 인간의 순간같이 지나가는 짧은 안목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안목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내가 볼 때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가득한 나의 삶은 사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예비하신 나에게 가장 알맞게 주신 달란트 밭입니다. 널려 있습니다. 갈등거리와 시험거리가.
우리의 시선은, 우리의 본능은 우리 스스로에게 저 장소는 우리의 은혜가 떨어질 장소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서 있는 이곳이야말로 은혜의 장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고린도후서 6장의 말씀처럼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이 누리시는 즐거움에 우리를 초청하시고 우리는 또 하나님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지나간 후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께 또 우리에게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내가 받은 구원을 잃어버릴까 두려워하는 자처럼 보여집니다. 내가 겨우 받은 은혜를 깎아먹을까 봐 두려워하는 자였습니다. 내 형편이 힘들다고, 이건 부당하다고, 우리 교회는 사랑이 부족한 것 같다고 산속으로 들어가서 홀로 신앙생활하며 내가 받은 신앙 지키기에 급급한 생활은 어찌 보면 하나님의 안목을 믿지 않고 악하고 게으른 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게으른 종이 불편한 이유가 어쩌면 이 한 달란트 받은 이 악한 종이 사실 우리 마음에는 더 공감이 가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나는 사실 피곤한 거 싫은데, 나는 사실 껄끄러운 것이 싫은데, 저렇게 답답하고 벽같이 느껴지는 사람과 계속 같이 교제를 하는 거 너무나도 힘든데, 그러면 나는 가진 것도 다 빼앗기고 슬피 울며 이를 갈아야 하나 라는 생각이 나신다면 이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위로가 되면서도 무서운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경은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가장 기초라고 할 수 있는 기도마저 우리는 스스로 제대로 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대신 간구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나의 능력과 나의 결단과 나의 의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의 견임하심에 힘입어서 우리는 하나님께 충성을 바쳐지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밖에 없는 자리로 인도함을 받는 자들입니다. 쉽게 말해 내가 하나님의 연단이 싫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그 연단의 자리를 가지고 오시고야 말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안심하시고 그러나 긴장하시면서 하나님께 충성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우리로 열매 맺게 하시며 악하고 게으른 우리를 선하고 충성되이 부르실 하나님을 의지하길 이 시간 축복하고 또한 소망합니다.